할렐루야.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 지난 한 주도 여러분 하나님 은혜 가운데 잘 지내시고 오늘도 하나님이 기뻐하는 예배의 자리에 나오신 여러분 한 분 한 분을 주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도 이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듬뿍 받으시고 새로운 믿음을 통해서 이번 한 주간도 예수 안에 또 성령 충만하게 승리하는 복되고 귀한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옆에 분과 인사 나눌까요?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잘 나오셨습니다. 할렐루야. 네. 아, 오늘은 십일월 달의 마지막 주일이죠. 그래서 십일월 달은 저희가 감사절기로 지키면서 특별히 오늘 저녁에는 광고했지만 선교회별로 어, 찬양을 준비하고 또 어떤 선교회는 또 이렇게 춤으로 또 준비했다고 해요. 여러분에게 아주 재미나고 또 은혜로운 시간이 될 것 같은데요. 우리가 함께하는 이 감사의 시간에 여러분 많이 참여해 주셔서 함께 축하해 주시고 또 축복해 주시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그런 귀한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십이월 달 다음 주부터는 우리 기독교 절기상 강림절이 시작됩니다. 강림절은 예수님의 오심을 기다리는 절기예요. 그래서 그 포커스는 성탄절에 맞춰져 있죠. 그러면서 저는 이번 주부터 성탄절이 주는 영적 진리가 무엇인가를 매주일마다 한 번씩 나눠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무의미하게 그냥 연중 행사로 지나는 성탄절이 아니라 이번 성탄절을 통해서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이 우리에게 어떤 의미가 있는지, 성탄절이 주는 영적 진리가 무엇인지를 우리가 발견해서 그 믿음 안에 더 세워져서 은혜와 축복의 성탄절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제가 여러분에게 퀴즈 하나를 내볼게요. 여러분이 아주 추운 날 어두운 방에 있는데 방 안에 기름난로와 촛불이 있어요. 근데 주머니 보니까 성냥갑에 성냥개비 하나밖에 없어요. 자, 그러면 여러분은 어디에다가 불을 먼저 붙이겠습니까? 기름난로에 붙이겠습니까? 촛불에 붙이겠습니까? 정답은 성냥에 먼저 불을 붙여야 된대요. 네. 성냥에 먼저 불을 붙여야지, 안 그러면 아무 소용이 없는 거예요. 우리가 무엇인가를 하려면 시작되는 게 있습니다. 출발이 중요하잖아요. 우리가 아무리 넓은 방에 아무리 좋은 물건이 있다 할지라도 어두우면 뭐부터 해야 돼요? 불부터 켜야 돼요. 불을 켜지 않으면 어두워서 아무것도 보이지 않고 아무것도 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마찬가지로 우리가 성탄절에 담겨져 있는 영적 진리를 알기 위해 가장 먼저 우리가 알아야 될 진리는 뭐냐면 바로 어둠 속에 빛이 비쳤다는 거예요. 바로 예수님이 어두운 이 땅에 빛으로 오셨다는 거. 그것이 바로 성탄절이 주는 아주 중요한 첫 번째 진리예요. 그래서 저는 오늘 그 첫 번째 시간으로 어둠에 빛이 비치도다 라는 제목으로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이사야서 구 장은요, 메시아의 탄생에 대한 예언이에요. 예수님이 오시기 전 무려 칠백 년 전에 이사야가 이 땅에 메시아가 올 것을 예언했는데요. 그 메시아가 오는 것을 어떻게 표현했느냐? 이 절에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흑암에 행하던 백성이 큰 빛을 보고 사망의 그늘진 땅에 거주하는 자에게 빛이 비치도다. 메시아가 오는데 그 메시아가 어떻게 오느냐? 어두운 땅에 빛으로 오신다고 표현해주고 있습니다. 여기에는 두 가지 의미가 있을 수 있는데요. 이 세상이 어둡다. 그리고 예수님이 빛으로 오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성탄절은요, 예수님이 어두운 세상을 환히 비추는 빛으로 오신 날이 성탄절이에요. 자, 그러면 이 세상이 어둡다는 거와 예수님이 빛이 된다는 게 어떤 의미인지 한번 생각해 보려고 하는데요. 세상이 어둡다는 것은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요한복음 일 장에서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요한복음 일 장 구 절과 십 절을 보면 참빛 곧 세상에 와서 각 사람에게 비치는 빛이 있었나니 그가 세상에 계셨으며 세상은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되 세상이 그를 알지 못하였고. 즉 예수님이 오시는 이 세상은 어떤 세상이냐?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세상이었다는. 즉 세상이 어둡다는 건요, 무지의 세상이에요. 뭘 몰라요? 하나님을 알지 못했어요. 하나님을 알지 못하니까 이 세상은 어떤 세상이에요? 죄가 만연하고 악이 가득한 세상이 바로 이 땅이었다는 겁니다. 사실 예수님이 태어날 당시에도 이 세상은 폭력과 불의와 압제와 다툼과 분쟁과 억압 등 온 인류는 고통 속에 살아가야만 했죠. 근데 오늘날도 크게 다를 바가 없어요. 아무리 경제가 발달하고 과학이 발달해도 여전히 이 세상은 죄가 만연하고 여전히 이 세상엔 악이 가득해서 사람들이 고통과 아픔 속에서 참 평안을 잃어버린 채 두려움과 근심과 걱정 속에 살아가는 어두운 세상이 지금도 이 세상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세상이 어둡다고 하는 의미는 뭐냐면요, 바로 그 세상은 이 어두움을 결코 스스로 벗어날 수 없다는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어둠에서 벗어날 방법은 이 세상 그 누구도 아무도 알지 못하고 모른다는 거예요. 즉 하나님을 누구도 알 수도 없고 누구도 하나님을 만날 수도 없는 그 어둠에 있는 것이 바로 이 세상이라는 겁니다. 고통에서 벗어날 방법도 두려움에서 벗어날 방법도 우리는 아무도 모른다는 거예요. 어떤 사람이 이렇게 말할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내가 지금 고통 속에 살아가는 것은, 내가 지금 행복하지 않는 이유는, 내가 지금 두려움 속에 살아가는 이유는 상황이 안 좋아서 그런 거야. 이 문제만 해결된다면, 이 환경만 바뀌면, 이 조건만 달라지면 나의 모든 고통은 사라지고 두려움이 없는 참된 행복한 삶을 살아갈 수 있어 라고 말하는 분도 계실지 모르겠어요.
그러나 그것은 언제까지나 우리의 착각이라는 거예요. 우리의 노력과 우리의 수고로는 절대 이 어둠 속에서, 죄악 속에서, 두려움 속에서 결코 벗어날 수 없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피조물에 불과하고 죄를 지어서 생명 되신 하나님을 떠난 인간은요, 결코 이 어둠의 기세에서 벗어날 수도 없고 어둠의 동굴에서 스스로 헤어날 수 없는 존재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탄은 우리에게 계속 속삭이는 거예요. 뭐라고요? 지금 너가 불행한 이유는, 지금 네가 행복하지 못한 이유는 상황이 안 좋아서 그런 것뿐이야. 이 상황만 좋아지면, 이 환경만 좋아지면, 이것만 바뀌면 네 인생은 행복해질 수 있고 네 인생은 복된 인생이 될 수 있어. 그러니 조금만 더 노력해봐. 너를 믿고 힘써봐 라고 하면서 이 어둠을 벗어날 힘이 나에게 있다고 사탄은 속삭이는 거예요. 그러면서 더욱 누구를 알지 못하게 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알지 못하게 합니다. 하나님을 보지 못하게 하는 거죠. 그러나 성경은 우리에게 그렇게 가르쳐 주지 않습니다. 성경은 너가 좀 더 힘을 내면, 네가 좀 더 노력하면, 네가 좀 더 애쓰면 이 어둠에서 벗어날 수 있고 죄를 이길 수 있고 구원받을 수 있어라고 절대 가르쳐 주질 않아요. 오히려 성경의 메시지는 우리 자신과 이 세상은 아주 부패하기 때문에 결코 우리 스스로나 치유나 구원을 절대 이룰 수 없다는 것이 성경의 외침이에요. 그래서 성경은 우리 스스로 이 어둠에서 벗어날 수 없기 때문에 희망의 빛이, 구원의 빛이 우리를 찾아왔다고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절 후반에도 뭐라고 나와요? 사망의 그늘진 땅에 거주하던 자에게 빛이 비치도다. 할렐루야. 어두운 세상에, 죄가 만연한 세상에, 사망이 왕노릇하는 이 세상에, 고통과 아픔의 세상 속에, 두려움과 근심이 가득한 세상에, 참 만족과 기쁨을 잃어버린 이 세상에 소망의 빛, 구원의 빛이 우리에게 비쳤다는 사실이에요. 그것이 성탄절이 우리에게 주는 아주 중요한 영적 메시지라는 사실입니다. 자, 그러면요, 이 어둠 속에 살고 있는 우리에게 비친 이 빛은 어떤 빛일까요? 오늘 이 절 끝에 다시 한번 보면 빛이 비치도다라고 말해주고 있는데요. 이것은 빛이 어디에서 우리에게 비친 거예요? 바깥에서 우리에게 비친 거예요. 어두운 세상에서는 결코 스스로 빛을 낼 수 없었기 때문에 바깥에서 이 빛이 우리에게 온 것이죠. 이는 우리 스스로 어둠에서 벗어나거나 구원할 수 없기에 우리를 구원하고자 밖에서 구원의 빛이, 희망의 빛이 우리에게 비춘 것입니다. 그리고 그 빛이 바로 예수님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그 예수님이 우리에게 비친 빛이에요. 자, 그러면 예수님이 우리에게 빛이 되셨다는 것은요, 구체적으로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세 가지로 한번 정리해서 나눠볼 수 있는데요. 예수님이 우리의 빛이 되신다는 것은요, 첫째로 우리에게 생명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예수님만이 우리에게 생명을 주신다는 거예요. 자, 요한복음 팔 장 십이 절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예수께서 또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아멘. 바로 예수님의 빛은 무슨 빛이냐? 생명을 주신다는 거예요. 오늘 이사야서는요, 이 빛이 비치도다라고 말할 때 그 빛을 태양을 의미했습니다. 즉 이사야는요, 이 빛을 태양과 같은 것으로 묘사하고 있다는 건데요. 태양은 어떤 역할을 해요? 생명을 불어넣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생명의 원천이 바로 태양이죠. 그래서 인류 역사상 가장 많이 숭배했던 우상이 뭐냐면 태양이에요. 왜냐하면 그 태양에서 생명이 오니까, 그 태양의 빛 때문에 생명이 잘 자라니까, 씨가 나니까. 태양의 빛이 없이는 어떤 생명도 잘 존재하기 어렵다는 거죠. 그러기에 예수님이 우리의 빛이 되셨다는 것은요, 첫 번째 어떤 의미가 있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우리에게 생명을 주신다는 사실입니다. 죄로 인하여 죽었던 우리에게 예수님이 다시금 뭐예요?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시켜줘서 하나님의 생명이 다시 우리 안에 들어오는 빛이 바로 예수님이라는 사실입니다. 사도행전 십칠 장 이십팔 절에 보면 우리가 그를 힘입어 살며 기동하며 존재하느니라. 죄로 인하여 죽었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다시금 연결돼서 생명 되신 하나님이 우리 안에 살아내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이 주신 힘과 은혜로 다시금 뭐예요? 살아가는 인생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소망을 잃은 사람이 소망의 인생, 희망을 잃은 사람이 희망의 인생을 살아가는 것. 이러한 생명이 바로 예수님이 우리의 빛이라는 것. 또 예수님이 우리의 빛이라는 것은 어떤 의미가 있냐면요, 우리에게 진리를 가르쳐 주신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깜깜한 밤에 길을 걷는다는 거 위험하죠. 왜? 바로 앞에 낭떠러지가 있는지 또는 돌멩이 있는지 어떻게 합니까? 그래서 쉽게 걸어가지 못할 거예요. 그런데 내 손에 후레쉬가 있거나 가로등에 불빛이 비춰지면 쉽게 걸어갈 수 있습니다. 왜? 이제 모든 물체가 눈앞에 훤히 보이기 때문이죠. 여러분, 빛이 비쳤다는 것은 뭐냐면요, 물체가 확실하게 드러난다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예수님이 우리의 빛이 되셔서 우리를 비추었다라는 의미는 뭐냐면 우리가요, 진리를 깨닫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무엇이 거짓이고 무엇이 진리인지, 무엇이 죄이고 무엇이 의로운 것인지, 무엇이 나를 살리는 것이고 무엇이 나를 죽이는 것인지를 우리가 비로소 빛 되신 주님으로 인하여 깨닫게 된다는 사실이죠. 그래서 성경은요, 하나님은 모든 진리의 근원이라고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어요. 요한일서 일 장 오 절 육 절에 보면 우리가 그에게 듣고 너희에게 전하는 소식은 이것이니 곧 하나님은 빛이시라. 그에게는 어둠이 조금도 없으시다는 것이니라. 만일 우리가 하나님과 사귐이 있다 하고 어둠에 행하면 거짓말을 하고 진리를 행하지 아니하니거니와. 하나님이 내 안에 비쳤다는 것은요, 진리 안에 행한다는 말이에요.
우리가 하나님에 대해서, 성경에 대해서, 예수님에 대해서, 또 성령님에 대해서, 구원에 대해서, 죄와 의로움에 대해서 우리가 무엇인가를 깨닫고 알았다면 그것은 순전히 하나님 덕분인 거예요. 우리가 예수님에 의해서 생명 되시는 하나님을 알게 되고 더 나아가 하나님이 원하시는 진리를 우리가 깨닫게 되고 여기서 한 발 더 나아가서 이제는 우리가 그 진리 안에 행하는 자로 살게 하시는 그 능력이 누구에게 있다는 거예요? 빛 되신 예수님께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러기에 예수님이 우리에게 빛으로 오셨다는 것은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이 하나님을 깨닫게 되고 하나님을 만나게 되고 그분의 진리를 깨닫게 되고 그 진리 안에 행하는 자로 우리가 살아갈 수 있다는 사실이죠. 세 번째로 예수님이 우리에게 빛이 되셨다는 것은요, 우리에게 참된 기쁨과 안식을 주신다는 의미입니다. 여러분, 햇빛을 많이 받은 사람과 또 햇빛을 전혀 받지 않는 사람들 사이에 연구를 해보니까요, 몸이 더 나빠지는 경우 또는 우울증에 걸리는 경우가 햇빛을 많이 받지 않으면 그런 병에 걸리고 우울증 걸리는 확률이 높다는 거예요. 그거 뭐냐면 햇빛이 주는 기쁨이 있고 햇빛이 주는 안식이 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바로 하나님이 우리의 빛이 되신다는 것은 뭐냐면 그분만이 우리 안에 참된 기쁨과 그분만이 우리 안에 참된 만족을 주시는 분이라는 사실이죠. 그래서 어거스틴은요, 어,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주님 안에서 안식을 얻기까지는 우리 마음엔 평안이 없다라는 말을 했어요. 성 어거스틴은요, 사람들이 무엇인가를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있다고 해도 그것이 진정한 기쁨이 될 수 없고 진정한 만족이 되지 않는다. 오직 하나님만이 그분의 빛 되심이 우리 안에 비칠 때 세상이 줄 수 없는 또는 세상에서 얻을 수 없는 참된 기쁨과 참된 만족과 참된 평안이 우리 안에 넘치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삭개오가 예수님을 만났을 때 참된 기쁨과 평안을 회복했듯이 빛 되신 주님이 우리 안에 오시면 우리 안에 그런 참된 만족과 기쁨을 누리게 된다는 사실이죠. 여러분, 예수님 우리의 빛이 되신다는 사실은요, 오직 그분만이 우리에게 새로운 생명을 주시는 것이고, 그분이 우리의 빛이 되신다는 것은요, 그분이 우리에게 진리를 깨닫게 해주신다는 것이고, 그분이 우리의 빛이 되신다는 것은요, 그분만이 우리의 참된 평안과 기쁨을 주실 수 있는 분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러기에 우리에게 이러한 생명과 진리와 기쁨과 안식을 주시기 위해서 예수님이 빛으로 오신 날이 바로 성탄절이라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이런 하나님의 빛이 우리에게 구체적으로 어떻게 비추고 있었을까? 오늘 이사야는요, 우리에게 이 빛이 비치는 방식에 대해서 육 절에 이렇게 이야기해주고 있어요. 우리 육 절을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이는 한 아이가 우리에게 낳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그의 어깨에는 정사가 매었고 그의 이름은 기묘자라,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시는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라 할 것임이라. 아멘.
즉 이사야가 어두운 세상에 빛이 비쳤는데 그 빛이 어떻게 우리에게 왔다는 거예요? 한 아이가 우리에게 났다라는 말로 표현했습니다. 즉 한 아이라는 것은 인간의 몸으로 그 빛 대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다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 아이는 어떤 아이예요? 오늘 말씀을 보니까 기묘자요, 모사요, 전능하신 하나님, 영존하시는 아버지, 평강의 왕이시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다섯 가지 호칭은요, 아무나에게 붙이는 호칭이 아니죠. 하나님께만 붙이는 호칭이에요. 즉 이것은 무엇을 말해줍니까? 빛으로 온 이 아이가 바로 누구라는 거예요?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말해주고 있는 거예요. 이는 하나님이 인간의 모습으로 이 세상에 태어났다는 것을 말해줍니다. 여러분, 이것도요, 어떤 종교에서도 알 수 없는, 어떤 종교에서도 없는 그런 진리요 주장입니다. 바로 빛으로 온 이 아이는요, 인간이면서 동시에 하나님이셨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예수님이 인간의 몸으로 이 땅에 오셨고 이 땅에 오신 그 예수님이 하나님이라는 사실은요, 우리에게 어떤 의미가 있을까? 여러분, 팀 켈러 목사님은요, 바로 예수님이 인간의 몸으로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이라는 것을 우리가 안다면 보여질 두 가지 반응이 있다는 거예요. 첫째는 뭐냐면 예수 그리스도가 정말 전능하신 하나님이요 영존하신 하나님이라면 우리는 그분을 그냥 좋아하기만은 할 수는 없다는 겁니다. 예수님을 바르게 안다면 우리는 그분을 그냥 좋은 분으로만 생각할 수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성경에서 예수님을 직접 보고 또 그분의 말씀을 들은 사람들은 밍밍하거나 또는 미지근한 반응이 거의 없어요. 그분이 누구신지를 안 이상 사람들은 그분을 두려워하거나 또는 그분 앞에 경노하거나 또는 그분 앞에 무릎을 꿇고 경배하는 모습을 보이죠. 그분을 그냥 좋아하는 평범함으로 반응하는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음, 예수님 좋은 분이네. 어, 말씀 괜찮네. 어, 괜찮은 분이야. 라는 정도로만 생각하고 말한 사람은 없다는 거예요. 우리가 성탄절에 태어난 예수님이 전능하시고 영존하신 하나님이라는 것을 우리가 안다면 우리는 그분을요, 아는 것으로 끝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우리는 그분을 좋아하는 것으로 끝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우리는 그분을 온전히 섬기고 온전히 따르고 온전히 의지하는 자가 돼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예수님을 하나님으로 믿는 자들이 보일 반응이 바로 이와 같다는 거예요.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이 하나님이라면 우리는 그분을 섬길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또 하나 보일 반응이 뭐냐면 예수님이 기묘자요, 모사요, 평강의 왕이라면 우리는 그분을 섬기고 싶고 따르고 싶어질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 모사라는 말이 뭐냐면 훌륭한 조언자, 상담자라는 의미거든요. 바로 예수님이 최고의 상담자라고 지금 말하고 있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여러분, 우리가 인생의 역경을 지날 때 보면 나와 똑같은 역경을 겪은 사람과 대화를 나눠보면 위로받을 때가 있잖아요. 나도 아파봤어. 나도 힘들어봤어. 나도 그 어려움 겪어봤어. 그러면 괜히 동지감이 생기면서 막 위로가 되잖아요. 여러분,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이 땅에 한 아이로 태어나셨어요. 그리고 가장 천하고 차디찬 말구 위에 눕히셨다는 것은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다름이 아니라 그분이야말로 우리의 천함과 우리의 연약함을 너무나 잘 이해하시고 또 우리의 모든 연약함과 부족한 삶을 너무나 잘 알고 계시다는 것을 보여주는 장면입니다. 이것은 다른 종교에서도 또한 절대로 찾아볼 수 없는 내용이죠. 하나님이신 그분은 이 땅에서 인간이 우리가 겪어야 될 모든 고통을 그분이 뭐예요? 직접 겪으셨다는 거예요. 심지어 사랑하는 제자들에게 배신을 당하야 했고요, 모욕과 수치를 당하셔야만 했습니다. 어떻게 보면 우리보다 더 끔찍하고 고통스러운 경험을 하나님이신 그분이 직접 겪으셨던 것이죠. 그러기에 죽은 주님은요, 누구보다 여러분의 아픔을 잘 아시고 잘 이해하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그러기에 우리가 주님께 내 모든 아픔과 모든 것을 맡기고 아뢰면 주님이 우리를 참으로 위로해 주시고 평강 가운데 인도해 주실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또한 예수님을 기묘자라고 했는데요. 이 기묘자라는 말이 뭐냐면 경이롭다, 아름답다는 의미예요. 바로 예수님이 우리에게 행하신 일이 얼마나 경이롭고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예수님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높고 높은 보좌에서 편안히 계실 수 있는 분이에요. 그런데 그분이 높고 높은 보좌를 포기하고 우리와 같은 처지로 예수님이 이 땅에 내려오셨다는 사실입니다. 창조주 하나님이 피조물이 된 것이에요. 그분으로서는 엄청난 내려놓음과 엄청난 포기와 엄청난 대가를 예수님이 지불하신 거죠. 그분은 우리가 어둠 속에서 헤매는 것을 마냥 그냥 두고 볼 수가 없어서 우리와 같은 처지를 선택하셨습니다. 그리고 십자가를 지셨고 우리를 능히 어둠에서 구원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이 기꺼이 예수님이 스스로 자발적으로 이루어진 순전한 사랑이었다는 거예요. 이것이 얼마나 위대하고 아름다운 일입니까? 그리고 더 놀라운 것은 바로 예수님이 행하신 이 모든 일이 바로 저와 여러분을 위한 일이었다는 사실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섬기는 이유가, 우리가 예수님을 따르는 이유가, 그리고 우리가 예수님을 찬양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거예요.
바로 그분이 나를 위해 행하신 일들이 너무나도 위대하기에, 너무나도 아름답게, 너무나도 경이롭기 때문에 우리가 그분을 뭐예요? 섬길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분이 정말 기묘자요, 모사요, 평강의 왕이라면 우리는 그분을 섬기고 싶어진다는 거예요. 우리의 신앙생활은요, 단순한 의무감으로 나오는 게 절대 아닙니다. 그분은 사랑과 우리에게 행하신 놀라운 은혜를 알기 때문에 그분을 섬기고 싶어지고 따르고 싶어지게 되는 거예요. 바로 기쁨으로 순종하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이러한 기쁨의 순종이 목사인 저에게만 해당되는 내용일까요? 절대 그렇지 않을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랑, 어둠 속에 있는 우리에게 빛이 되고자 인간의 몸으로 오셨던 그 주님의 사랑과 은혜를 받은 우리 모두에게 해당되는 내용 아닐까요? 여러분, 우리의 신앙이 단순한 의무감으로 행하는 신앙이 아니라 그분이 행하신 놀라운 사랑에 근거한 기쁨의 순종이 우리 모두의 신앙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런 믿음과 은혜가 여러분 모두에게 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탄절이 주는 영적인 진리, 의미는 뭐냐? 어두운 세상에 빛이 비춰주었다는 사실이에요. 예수님은 세상에 오신 하나님의 빛이셨습니다. 예수님이 빛이신 이유가 뭐라고요? 생, 새 생명을 가져와서 우리의 영적 죽음을 몰아내 주셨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진리를 밝혀서 우리의 눈먼 영혼을 치유해 주셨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이 세상에 그 무엇으로도 채워지지 않는 우리의 강팍한 마음에 참된 기쁨과 만족을 채워주시는 분이 바로 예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수님만이 어둠을 깨우는 빛이 되실 수 있었던 거죠. 자, 그러면요, 여러분, 이 빛은 어떻게 할 때 우리 것이 될 수 있을까요? 자, 성경을 한번 잘 보면요, 한 아이가 우리에게 낳고라는 말만 하지 않고 이어서 또한 뭐라고 표현해 주냐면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라고 표현해 주고 있어요. 한 아이가 태어난 뿐만 아니라 한 아이를 우리에게 주셨다는 표현을 해요. 여러분, 이 주셨다는 것은 뭐냐면 하나님이 일방적으로 우리에게 보내주셨다는 겁니다. 이것은 성경은 뭐라고 표현해요? 하나님의 선물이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에베소 이 장 팔 절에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아멘. 여러분, 이 빛은 선물이에요. 그리고 선물은요, 받아들이면 내 것이 되는 거예요. 아무런 조건이 필요하지 않아요. 그러기에 우리가 이 빛을 은혜의 선물로, 사랑의 선물로, 감사함으로, 믿음으로 받아들이면 이 빛이 우리 것이 되는 거예요. 자, 그런데요, 우리가 이 빛을 선물로 받아들이기 전에 반드시 인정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우리가 빛이 필요한 존재라는 거예요.
내가 어둠 속에 살아가는 죄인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뭐예요? 인정해야 된다는 사실이에요. 우리의 힘으로는 구원받을 수도 없고, 나의 힘으로는 죄를 이길 수도 없고, 나의 힘으로는 진리를 찾을 수도 없고, 우리의 힘으로는 참된 기쁨과 안식을 누릴 수 없는 하나님을 멀리한 죄인이라는 사실을 먼저 인정할 때 그 빛이 우리 안에 비춰지게 되는 거예요. 한마디로 말하면 회개하는 자에게 구원의 빛이 비춰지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예수님도 공생애를 시작할 때 첫 번째로 선포하신 말씀이 뭐냐면 회개하라, 천국에 가까이 왔느니라 라는 말씀이에요. 회개하는 자에게 바로 구원의 빛이 그 영혼에게 비춰지게 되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탄절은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빛으로 오신 날입니다. 어둠 속에 사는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기 위해서, 진리를 깨닫게 하시기 위해서, 참된 기쁨과 안식을 누리기 위해서 빛으로 오신 날이 바로 성탄절이에요. 지금까지 하나님을 모르고 어둠 속에 살았던 우리의 죄됨을 철저하게 내려놓고 회개하고 믿음의 눈을 들어 빛 대신 주님을 바라보고 믿음의 손을 내밀어서 빛 대신 주님을 붙잡는 은혜가 또 믿음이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하여 빛 대신 주님이 우리 안에 충만히 임해서 주님 주시는 생명이, 주님 주시는 진리가, 주님 주시는 기쁨과 평안을 우리 안에 누리며 참된 구원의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복 있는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이 시간 함께 주신 말씀 붙들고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주님, 우리가 성탄절을 연중 행사가 아니라 그 성탄절에 담긴 영적의 의미를 바르게 깨닫고 믿음 안에 굳게 세워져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 어두운 인생에 생명의 빛으로 찾아오신 그 주님을 우리가 믿음으로 받아들여서 생명과 진리와 기쁨의 삶을 살아가는 저희들이 되게 해달라고 우리 이 시간 다같이 주여 크게 한번 외치고 우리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예수님이 이 땅의 어둠에 빛으로 오셨습니다. 어둠으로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우리에게 하나님을 알게 하시려고, 하나님을 떠난 우리에게 하나님을 만나게 하시려고, 하나님 없이 살아가는 우리에게 하나님을 주시려고, 생명의 주가 되시려고 우리에게 빛으로 오셨습니다. 하나님, 이 시간 우리가 믿음의 눈을 들어 빛 대신 주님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고, 믿음의 손을 내밀어 빛 대신 주님을 붙잡는 믿음의 삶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어두운 이 세상에 주님 빛이 되어 주셔서 참된 생명을 누리고 참된 진리를 깨닫고 참된 기쁨을 누리는 천국의 삶을 누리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빛 안에 살아가는 빛된 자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주님 감사합니다. 역사하시고 이끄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끄실 주님을 찬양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성탄절은 이 어두운 세상에 빛으로 오신 예수님이 오신 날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을 알지 못했던 어둠 속에 살아가는 죄인이었습니다. 이 시간 나의 죄를 철저히 회개하고 주님을 바라보니 빛 되신 주님으로 인하여 생명을 얻게 하시고, 빛 되신 주님으로 인하여 진리를 깨닫게 하시고, 빛 되신 주님으로 인하여 참된 기쁨과 평안을 누리며 살아가는 구원의 삶이 오늘 우리의 모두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 영광을 주께 돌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